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AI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마음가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하시고 저희가 이번 강의를 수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열린 마음과 지속적인 학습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제 AI 기술 자체가 저희가 이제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새로운 기술과 변화에 대해서 조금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 우리가 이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공포심을 느껴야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공포심은 저희가 조금은 접어두고 저희가 먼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어떤 건지, 우리가 AI 기술을 어떻게 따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AI 기술을 활용해서 우리가 어떠한 부분에서 어, 고점을 차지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더 자세적으로 저희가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비판적 사고력 강화입니다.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나 결과를 무비판적으로 수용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고 검증하는 능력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자, 이게 어떤 말이냐면 에이아이가 줄 수 있는 정보들이 이제 AI 도구 툴이나 이런 것들로 저희가 얻어낼 수 있는 정보가 예전보다 좀 더 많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정보를 습득하기가 쉬워지고 어, 어떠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다각도로 검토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정보들을 받았을 때 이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 자체를 너무 맹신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어, 어떠한 정보들을 받았을 때 어, 이 AI 측면에서는 반드시 답변을 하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 성질을 잊지 말고 저희가 원하는 답변을 도출할 수 있을 때까지 좀 더 다각도적으로 검증이 확실하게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로 창의성과 감성지능 개발입니다. 자, 에이아이가 대체하기 어려운 인간 고유의 창의성과 감성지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에이아이가 아무리 어, 기술의 발전을 이뤄서 뭔가 인간과 근접한 여러 가지 기술들의 발전이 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가 아직 어, 인간 고유의 창의성과 감성 이런 부분은 아직 에이아이가 절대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뭔가 만들어내는 이 크리에이티브한 감성, 그리고 우리가 어차피 AI 도구를 통해서 지금 만들어내는 과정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인간을 대체하기 어려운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를 인지를 하며 저희가 그 부분을 좀 더 어, 다듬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네 번째로는 윤리적 고려입니다. AI 기술의 발전과 이제 활용에 있어서 윤리적 문제를 고려하고 책임 있는 태도를 가져야 돼요. 요즘에 이제 뭐 딥페이크다 뭐다 해서 엄청 안 좋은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AI 기술의 발전을 어, 올바른 방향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게끔 그런 안전한 방식의 또는 윤리적 문제로 어, 안 좋은 문제로 벗어나지 않게끔 우리가 책임 있는 태도를 가지면서 이 AI 기술들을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섯 번째로 협업 능력 향상. 에이아이와 효과적으로 협업하고 인간 AI 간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중요해질 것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에이아이가 당장 메인으로 대체된다라는 그런 공포를 가지기보다는 우리가 에이아이를 협력하면서 에이아이와 하나의 어, 협업자로 인식을 해서 같이 일을 한다라는 인식을 가지면서 만들면 어, 좀 더 supporting 해주는 도구로서 여러분들이 활용하기에 엄청 좋을 겁니다. 자, 여섯 번째로 개인정보 보호 의식입니다. AI 시대에서 이제 더욱 중요해지는 것은 이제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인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어떻게 어, 이 서비스나 어떠한 프로덕트를 만들 때 AI 시대에서 어, 이 개인정보, 뭐 저작권 논란 이런 여러 가지들이 문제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어, 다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유연성과 적응력입니다. 자, 급변하는 기술 환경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유연하게 대응하고 적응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시간에도 여러분들 앞에서 강의를 지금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지만, 자, 이 AI 기술은 정말 하루가 다르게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이제 이 아이티 업계 자체에 대한 기술력 자체도 굉장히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개발자라는 직업 자체도 평생 공부라는 말이 있듯이, 또는 뭐 디자이너, 기획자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저희가 좀 더 발전적인 부분을 계속 따라가면서 유연하게 대응해야 되고, 그리고 적응하는 능력도 키워야 됩니다. 어, 영원한 건 없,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원하는 기술력이나 원하는 이런 학습 능력에 도달을 하려면 당연히 저희부터 먼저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일곱 가지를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AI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마음가짐을 왜 말씀을 드렸냐면, 여러분들이 이번 강의를 수강하실 때 기본적인 마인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물론 저조차도 아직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랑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어, 좋은 서비스 강의를 제공할 수 있게끔 저도 많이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